어?
이거 베고 있어. 오빠 얘 여기.
우와!
얘는 콘 스네이크 새끼뱀이에요.
뭘 애기야.
애기래.
응.
너무 예뻐. 간식이 나와. 안녕. 너 약간 돼지다.
데스키.
아, 따뜻해.
차갑잖아, 원래 뱀은? 아, 나보게 하지 마.
어, 왜요? 안 물어요, 안 물어요.
아, 좀 무서워. 으, 으. 와. 우와.
뭐야?
너, 야, 너 밑에 여우 있는데?
어머!
너 밑에 여우, 여우. 나 고양이인 줄 알았어.
뭐야? 여우 새끼 여우예요.
우와. 촉감 어때?
그냥 강아지 같아.
강아지야?
어. 엄마, 얘 뭐예요?
이거 뭐예요?
얘네 슈가 글라이더예요.
얘 꼬리인가 봐.
엄청 부드러워요.
오, 되게 부드러워. 꼬리를 꽉 잡고 있는데?
어, 얘 너무 예쁘다. 얘, 얘 진짜 예뻐.
극세사 같아.
어. 어, 얘 나와줘.
어, 깜짝이야.
<laughs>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두 마리였구나.
어, 아까 얘 만졌잖아.
나 아까 쟤 만졌어?
어.
지금 정, 지금 정신이 혼미.
아니, 안 될 것 같아.
오, 깜짝이야.
저,
제일 작은 친구를 올려드릴게요.
네네.
제일 작은 친구를.
근데 얘 점프 안 해요?
네, 안 해, 안 해요.
조금만 이따 바로 데려가 주세요.
근데 귀엽게 생겼어.
찾아주시면 안 돼요? 나 찍어줘라, 빨리 찍어줘.
뛸 수 있어요?
근데 계속 보니까 정들지?
아니, 안 움직이면 괜찮아.
아, 아.
느낌이 안 나, 안 움직이면. 엄마, 아유, 움직였어요. 어, 만져봐봐. 오빠 한다며.
오, 이제 만지네?
근데 그만하래. 엄마야.
잘하네.
어머, 어머, 얘 이러고 자, 그냥. 이게 말이 돼?
근데 생각보다 발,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오.
왜 이렇게 길어? 얘 쉬, 쉬 쪽에서 해.
어디 갔어? 우와, 우와.
따뜻해. 가짜 같아. 어머, 여기 왔어, 오빠.
저, 저 자세, 저 자세, 저 자세, 저 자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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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. 어, 너무 신기해.
얘네가 얼만큼 작은지 손바닥으로 비교해줘봐.
나 내, 내 손도 작은데.
오!
뭐야? 개구리. 어, 미안해, 미안해. 넘어졌어. <laughs> 깜짝이야. 이게 말이 되는 조합이야?
우리 반겨주고 있어. 오! 이 자세, 이 자세, 이 자세.
신기해. 신기해.
이 자세.
얘네 왜 이래? 오빠 쫓아다녀.
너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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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쫓아다녀?
뭐 해줬으면 좋겠어?
원하는 게 뭐야?
나도 먹을 거, 먹을 거.
짝사랑 뭐.
아, 어, 대박.
착하다, 얘.
아, 얘 너무 귀엽다.
<laughs>
나 얘만 줄래.
귀여워. 그냥 눈, 눈도 안 떠. 눈 감고 먹어.
떴어, 떴어.
떴다. 지금 꺼내는 거야?
어.
눈 좀 떠라, 씨.
없지롱.
떴어, 떴어. 어, 열받았어, 열받았어. 열받았어.
없지롱.
<laughs> 열받았어, 열받았어. 와!
어, 나 미안해, 미안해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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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오, 와, 나왔다.
우와! 우와! 깜짝이야, 씨.
나 진짜인 줄 알았어.
어, 후진도 하네?
쟤 토끼 먹으면 어떡해? 쟤 고양이가 구경하고 있어.
아오! 어떻게 이걸 딱 꼈냐, 넌 또. 들어오세요. 잡았다.
토끼 등장. 토끼, 토끼 도망가는 거 봤어?
저기 들어갔어.
뭐야?
토끼가 쟤 너무 그래. 이 악랄한 토끼 자식.
징그러워. 아, 난 진짜 징그러워. 너무 징그러워.
예쁘지?
응.
어머, 얘 뭐해?
어. 만져달라는 거 아니야?
너 이뻐해달래. 너 이뻐해줘.
<laughs>
일단 무는데.
음, 만지는 게 만족스럽지 않은 겁니다.
미안해. 더,
만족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만져줘.
미안해.
올려드릴까요, 한번 손?
아니, 아니.
아니요?
에? 저거 이거 먹는 거야?
탈출하겠는데.
얘 목에 걸어주세요.
귀여워.
이게 약간 사람 손가락처럼 쓰는 거라서.
와, 근데 얘 진짜 느낌 너무 좋아. 몽글몽글 몽실몽실.
강아지 안 같아?
어, 아, 진짜.
물공이에요, 물공.
살쪄서.
스컹크고요. 이름은 초코예요. 초코도비만.
아, 저거.
너무 맛있다.
입에다가 불 나오려면 쏟아져.
오빠가 맛있으니까 오빠 그거 나는 오빠만큼 맛있어 하지 않으니까 내가 먹으면 아까운 거야. 갑자기? 먹을래.
알겠어요?
네.
다시?
아니요, 됐어요. <laughs>